안녕하세요. 도리쇼핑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상품은 스타일링입니다. 총 열여덟 개의 스타일링을 선별하고 그중 다섯 개의 제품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추천 기준은 판매량, 평점, 가격입니다. 앞서 보여드린 열여덟 개의 상품들의 가격입니다. 가장 싼 상품은 오천오백사십 원이고 가장 비싼 상품은 삼만 구천구백 원입니다. 스타일링의 평균 가격은 만 이천오백칠십팔 원입니다. 다음은 상품들의 리뷰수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리뷰수가 많은 상품은 오천팔백구십 개입니다. 스타일링의 리뷰수를 통해 판매량을 예측할 수 있습니다. 오 위 상품입니다. 선정 기준은 판매량과 가격입니다. 살짝 뿌려 후다닥 볼륨 빵빵하게 넣기 하기 좋습니다. 사 위 상품입니다. 컬링 에센스 너무 평 좋고 머리 볼륨 잘 사는 것 같아 구매했습니다. 삼 위 상품입니다. 항상 볼륨을 위해 펌을 하는데 점점 모발도 너무 빠지고 스트레스도 받고 하는 찰나 엄마가 탈모에도 좋고 볼륨에도 좋으니 한번 써보라고 해서 써본 결과 평소 스프레이는 뿌리지 않아서 처음엔 딱딱한 스프레이인가 싶어 손이 잘 가지 않았는데 써보니 의외로 괜찮아 재구매하고 쓰고 있습니다. 이 위 상품입니다. 그래서 주변 미용업 종사자분들께 어떤 제품 사용하시는지 여쭤봤더니 공통적으로 체리 스프레이를 추천해 주십니다. 일 위 상품입니다. 전 주로 앞머리 용도로 많이 사용하는데 저뿐만 아니라 남편도 출근 전 마무리로 스프레이 칙칙 뿌리고 가요. 두피에 좋은 두 가지 특허 조성물이 모발에 밀착해서 두피와 모근에 탈모 완화 조성물을 흡수해서 그런지 남편이 두피가 정말 예민한 스타일인데 이건 오히려 자극도 없을 뿐더러 예민하고 민감한 두피에 도움을 주고 탈모 증상 완화까지 갖춘 기능성 성분이 함유된 스프레이라 두피 예민하신 분들에게 정말 추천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민감피부 화장품 연구원이 만든 비건 화장품 코슬로우입니다. 아래 관련 링크를 확인해주세요.